왜 없어? 똥도 있는데. 물 떨어졌어. 아, 이거 자랄 때까지 계속 관리해야 돼. <laughs> 빡시네요. 식물 터렛까지 일일이 관리하고 있어야 돼. 여기 똥 있을 테고. 똥 없다. 똥 다 썩었다. 똥. 다행히 아직 물주머니가 있죠. 육칠팔. 이게 하나당 물 백씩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 더 갔다 와야 돼요. 채워주고. 야, 물을 못 끌어오니까 참, 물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한단 말이야. 어이가 없네. 아, 나 지금 푸테라도 해야 되고 지금 할 게 되게 많거든요. 아, 다 자랄 때까지 언제 기다려. 요거는 우선 여기다 박죠. 하고 푸테라 지금 태밍이 가능할까? 이것도 준비해주고. 장전. 음... 풀도 정신없이 캐야 될 것 같고. 아, 푸테라 고랩? 고랩은 아니더라도 쪼랩 하나 있어야 되는데. 알파 브론토. <laughs> 와, 완전 쩐다. 알파 브론토. <laughs> 어제 여기 그 모드, 모드 인간들 걔는 없어졌죠? 아, 이 휘바람, 휘바람, 휘바람. 아직 있어. 어디 있는데 얘네. 이 인간 어디 갔니? 분명 휘파람 소리가 들렸는데. 어! 가깝다, 가깝다, 가깝다.
이쪽 어디에 있었어? 아, 벌소리, 벌소리. 브론토 새끼죠? 저 알파 브론토 뭐하냐? 저 모두 인간 안 죽이고. 자, 봅시다. 여기서 내려가면은 바로 해안가고요. 프테라가 있을 텐데 프테라 고랩이 과연 발견이 될지. 내가 갖고 있는 열여덟 발, 열아홉 발 충분해. 화살 열아홉 발 충분해요. 근데 여기 지금 랩터가 있을 텐데, 모드 랩터, 출혈 데미지 일으키는 모드 랩터가 있을 텐데 저기 있죠? 이게 하나 있고. 여기서 프테라 어떻게 잡아? 왜 이쪽으로 오냐 하필이면. 아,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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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 먹으라고. 아, 이거 다 두고 왔구나. 저기 저, 저 방향에 사마귀도 있을 테니까 저쪽으로는 갈 수가 없고요. 프테라를 찾아서. 테리지노, 테라지노. 아, 스태미나. 이쪽 해안가에 프테라가 안 보여요 지금. 원래 살던 곳에 가야 되겠어. 원래 집으로. 테라지노, 테라지노, 테라지노. 이 일대에 지금 화살 쏘는 애가 있을 텐데. 지금 들어올 때는 화살 소리 안 들렸죠? 어그로 안 끌었고. 둘리 엄마들아, 집 좀 잘 지켜라. 우리 집 좀 잘 지켜줘, 둘리 엄마들. 파이팅. 이거 어딘데? 아우! 이거 어딘데? 트럭의 꼬리.
나 이거 지금 인벤 비워놓고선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곰식기들 아직 살아있나? 음... 아, 다 때려박어. 못 때려박는데? <laughs> 뭐 했다고 또 배고파. 이런 거 좀 먹고. 이러면은 허기 팍팍 올라가겠죠? 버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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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. 고기도 때려박고. 내 몸에 템 좀 잠깐만 버리고요. 이 정도? 독살 아까 저기 상자에 박아놨나요? 아, 여기는 앞만 봐도 곰식기가 안 보인다. 숨 한번 쉬어주고. 잠깐만, 여기 나가는 길이 여기 여기 여기. 곰식기들이 일정 시간 되니까 다 사라졌네. 다시 말해 여기는 이제 안전지역. 이 동굴은 나만의 것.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죠. 자, 원래 살던 집으로 이동을 합시다. 사십오, 사십오, 사십오. 근데 여기 너무 위험한데? 테라진 누나 안 봤지? 아, 여기, 여기 너무 위험해. 위험데스. 야, 비켜, 비켜. 아, 저거 왜 만드니? 잠깐만, 잠깐만. 몇 번이야, 이거? 삼 번. 야, 빨리 쓰러져. 바빠, 바빠, 바빠. 할 거 많아, 할 거 많아. 지금 배로 이동하려고 푸텔 안장까지 갖고 왔는데 여기서 끝내면 되겠네요. 너는 몇이니? 오십? 잠깐만, 테리지노! 테라지노, 테라지노!
사십오. 아까 걔 어디 갔어 얘? 잠깐만, 나 얘 못 찾는다. 여기 새끼 분리 근처 이쪽에 있었는데? 이쪽에 있었는데? 하, 환장하겠네. 요즘 집어넣고. 우선 지금 테라지노는 우리 편인 것 같아요. 좀 찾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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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꼴랑 하나. 여기 있죠? 사십오 뭐 오래 안 걸릴 것 같아요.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칠 번. 내가 살려줄게 너. 너 죽으면 안 돼. 나 진짜 지금 날고 필요해. 두 개, 세 개, 하나 더 만들 수 있고요. 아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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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파, 미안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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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가시 낀 게 죽어라. 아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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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알파야 도와줘, 알파야. 알파야 도와줘. 나 진짜 죽을 것 같다 지금. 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? 아, 아파. 아, 환장하겠네. 푸테라는 살릴 것 같은데 내 뱃속에 푸테라 안 잡으면 어떡하니. 음, 아, 낑겼죠. 지금 하고 테라지노가 집 근처까지 조금 올라왔어요. 여기 아래로 가면은 내 시체가 있을 텐데 돌부터 우선 하나 캐고 저기 테라지노 맞았지 아까 걔. 우선 쟤 내 방어구 먹어주고 풀 캐고요. 안정적으로 가면 됩니다. 야, 뭐가 보여야지 하지. 잠깐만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? 잠깐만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푸테라 이것도 날라가겠는데? 미치겠네? 찾아야만 된다. 어딨니? 까시야, 나를 찔러줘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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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알파 브론토 이쪽 어딘데? 내 구조물이 보여야 되는데. 환장하겠네 진짜. 아, 잠깐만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뭔데? 야, 나 지금 나코틱 갖고 왔다고. 집은 어디니? 환장한다 진짜. 여기 어디야? 야씨, 미로찾기도 맵은 보여준다고. 좀 추워가지고 배고픈 게지 이빨 줄고 있고요.
비 좀 그쳐라. 비가 그쳤더니 밤 열한 시 사십구 분. 장난해 지금? 잠깐만 잠깐만. 지금 내가 장난하니? 여긴 어딜까? 뭐 있다고 또 배고파? 진짜 미치겠네요. 빨리 먹고요. 여긴 어딜까? 알파 브론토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가 올라가는 길인 것 같아요. 우리 집 올라가는 길. 아닌가요? 아닌가? 아, 여기 까생이. 와, 기절 풀린다. 야야야. 닥치고 있어. 닥쳐 프테라야. 너 살아야 돼. 얘 푸드. 나 고기 안 갖고 왔네. 헬스. 그냥 먹여도 될 것 같은데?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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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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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젠장. 야. 아파, 이씨. 얘 버리고 바로 집에서 고기, 고기 갖고 와. 안 되겠어. 아이, 저거 왜 자꾸 만들어? 아, 나. 제발 죽지만 말아다오. 저 아래 어딘가 불빛이 보일 거예요. 횃불이 보일 거예요. 지금 이 근처에 있는 테라지노 따위는 지금 무섭지도 않아. 죽을래, 이씨. 야, 먹어. 플러스 십칠. 나쁘지 않아요. 얘로 바로 아르젠 꼬시면 됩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우! 야, 한 번만 더 먹지. 미치겠네. 풀풀풀풀. 나도 갈증도 나고요. 배도 고프고. 그지 새끼 아주 뱃속에 뭐가 들었길래 이러니.
우선 먹어. 얘도 먹고 얘도 먹고 이딴 거 버리고. 지금 taming 거의 완료 상태죠? 푸드 사십까지만 주면 되는데 삼십 더 줄어야 되네. 아, 미치겠네. 너무 위험한데? 깍깍거리지 마. 아, 나 진짜 씨 환장하겠네. 이십 남았어, 이십. 오비야, 너 죽는다. 그 사이 할 게 없으니까 풀을 캘까? 풀을 캘까? 지금 삼십오 줄었습니다. 오십 줄여야 되나? 삼. 빨리빨리. 야, 빨리 먹어. 처먹어. 너 지금 죽는다. 일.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먹으라고. 제발. 나 굶어 죽겠다. 자, 자원을 위해서 대물. 대물. 겁나 빡시네, 진짜. 뭐 있어, 뭐 왜 이래? 집에 가는 길 모른다. 나 집에 가는 길 모른다. 어떡하지? 미치겠네. 너무 어둡다. 이거 어디야? 이거 어디야 진짜? 무서워서 착륙도 못하겠고 애는 굶어 죽으려고 하고 있고. 미치겠네. 생고기라도 먹어야 되나? 생고기. 피까이죠. 지금 시간 새벽 네 시 이십오 분. 날이 밝아져야 되는데 여기가 강가. 지금 어디까지 온 거니?
아니, 게임이 좀 보여야지 하던지 말던지 하지. 얘 만렙이면 나 짜증난다. 몇 층이 너? 자, 물 한 잔 먹고요. 이거 어디야? 여기 왜 왔어 나? 야, 집 엄청나게 비켜왔네. 야, 너무하잖아. 옐로우 뭐 어쩌고저쩌고 Yellow tribe. 여기인 것 같아요, 느낌상. 여기 여기 맞네. 콜. 잠깐만, 이거 어, 나 지금 뭐하고 있니? 어디니 여기? 잠깐만, 야, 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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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미추어버리겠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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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까 곰 없는 거는 확인을 했고요. 어, 푸테라 기타가 따라오는 것 봐. 이번엔 식물테러 절대 안 죽인다 내가. 우선 갖고 오고. 야, 날개 접어. 좁아 이놈의 새끼야. 나무도 태워주고. 파이어.